우리 베들레헴에 계신 분들 할렐루야. 예. 오늘 또 예배 잘 드립시다. 음, 옆, 여러분 옆에 계신 분 보고 강자로 무장합시다. 이렇게 강자로 어, 무장합시다. 어, 찬양할 때마다 참 영감이 넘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보를 한번 펴보시길 바랍니다. 주보. 지난 주간 주보를 한번 펴보세요. 지난 주간의 주보를 펴보시면 지난 주간의 어, 어, 설교 제목이 뭐였지요? 어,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렇게 주보에 지난 주간에 에, 본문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 번에 보면 베드로는 경험을 부인했다. 자기가 바다에서, 갈릴리 바다에서 오래 고기 잡는 경험을 했지만 도저히 예수님 시키는 대로 하면 고기가 안 잡힐 것 같은데 자기를 부인하고 어, 말씀에 의지하여 고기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그래 순종했더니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런 것처럼 신앙생활 할 때는 자기 경험, 자기 고집, 자기가 아는 것 내세우면 결코 신앙생활 하는데 도움이 안 되고 기적을 볼 수 없다라는 걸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두 번째 보면은 말씀에 순종하면 기적을 볼 수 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순종하게 되면 기적을 보는데 상상하지 못하는 기적을 본다. 그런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데는 기본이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거다. 그렇게 설교를 했고, 세 번에 본 베드로는 모든 걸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 그런데 그렇게 고기가 많이 잡히고 축복을 받았음에도 거기에 매이지 않고 그것을 다 다른 배에 주고 자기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걸 따라갔다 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부신 복을 관리하다가 하나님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 따라가면, 예수님 따라가면 인생의 성공자가 될 거예요. 아멘. 오늘 지난 주간의 말씀이 이거고, 오늘은 강자로 무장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으로 무장하라, 예수님으로 무장하라, 성령님으로 무장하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삼십삼 년을 사셨는데 어, 삼십 년 동안은 가정에서 어, 요셉과 마리아와 형제들과 함께 평범한 가정생활을 했다면 공생애를 딱 들어가 가지고는 집을 떠나서 밤이면 감람산에서 밤이슬을 맞으면서 기도하셨고, 낮에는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많은 곳에 가서 천국을 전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천국을 전파하시면서 이곳저곳을 다니시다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하신 말씀이 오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와서 예수님, 지금 요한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 주었는데 예수님 우리에게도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그래 가르쳐 주지. 그러면서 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이 절에 기도를 가르쳐 준 내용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또 우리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우리가 늘 주기도문 하잖아요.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뭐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그걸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가르쳐 주신 다음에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줬죠. 우리가 먹을 것, 일용할 양식도 하나님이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를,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심 같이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 용서 받으려고 하면 먼저 용서한 생각을 하고 용서하고 용서받는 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순서입니다. 순서. 그렇게 가르친 다음에 이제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구 절에 보면은 그렇게 얘기하죠. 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랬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 다음에 또 하신 말씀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너희 아버지께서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식이 뭘 구하면 좋은 것을 주지 나쁜 것을 주겠느냐? 그런데 좋으신 하나님께서 구하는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인간이 받는 최고의 복은 하나님의 동행입니다. 성령의 임재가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 우리가 제일 한 사람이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 있었다면 모세입니다. 모세. 모세가 지팡이 하나 가지고 저 애굽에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 바로의 왕국과 바로의 권세는 대단했어요. 그런데 모세 한 사람을 못 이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지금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과 모세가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강자와 함께하면 아무도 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권세가 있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령을 받는 사람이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은 성령을 주신다 그 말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받아서 성령이 주는 마음, 그 성품을 가지고 자신과 환경과 사회를, 이 어둠의 세상을 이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을 받은 사람은 좌절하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하게 옥에 갇혔어요. 옥에 매맞고 옥에 갇혔는데 밤이 됐습니다. 그럴 때 한밤중이 됐어요. 그럴 때 바울과 실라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가장 조용하고 힘드는 그 시간에 기도하고 찬송을 했어요. 이게 무슨 힘이냐? 성령님이 함께한 힘인데 성령님이 함께해서 역사를 하게 되니까 지진이 난다는 거예요. 지진이. 땅이 흔들렸어요. 옥토가 움직였어요. 옥문이 열려버렸어요. 그런 기적이 나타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자기뿐만 아니라 환경을 변화시키고 늘 여유를 가지고 행복을 누리시고 누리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는 역군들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기도를 다 가르치신 다음에 어떤 사람이 이제 뭘 만났습니다. 떡 만났는데 그게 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쫓아냈죠. 그러니까 그 광경을 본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하는 말이, 이야, 이분 봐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바알세불은 블레셋 도성 에그론에서 섬기던 신의 이름이에요. 그리고 신약의 헬라어로는 귀신의 우두머리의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고 쫓아낸다. 왜 이들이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갑자기 어떤 사람이 신통함을 발휘해가지고 큰 일을 감당하고 뭘 막 알아맞추면 여러분 뭐라 그러죠? 뭐 같이 잘 안다 그래요? 에? 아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아, 그 사람 성령의 역사나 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니까 야, 저 사람 귀신같이 알아맞춰. 응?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귀신같이 한다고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성령의 역사를 모르니까 예수님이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역사로 귀신을 쫓아내는데 귀신, 자기들이 생각하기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들은 맞지 않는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귀신같이 한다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아멘. 언어를 좀 고쳐야 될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셨다. 생각은 말을 표현하기 전에, 말로 표현하기 전에 그 사람의 속마음을 아는 게 생각을 아는 건데, 이게 바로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어요. 아는 겁니다. 옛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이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몰라. 그 소리 저 우리 할아버지한테도 듣고 우리 어머니한테도 들었어요. 모른다. 여러분은 한 길 사람 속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이고 속았어, 배신당했어 막 그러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 한 길 사람 속을 모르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을 사탄이 있으면 사탄의 일을 하고 성령이 있으면 성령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모르지요. 귀신의 세계를 모르고 성령의 세계를 모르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는 배신자다, 실망했다 하는 것보다도 먼저 정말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려 가지고 바르게 살고 또 다른 사람도 바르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면 배신자도 나오지 않고 넘어지는 사람도 나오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그 말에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말씀하셨어요. 너희 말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너희 말에, 그러면 너희 말에 예수님 자신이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라는 거죠. 사탄은 사탄끼리 다투지 않는다 하는 얘기예요. 쫓아내고 뭐하고 하지 않는다. 그러면 사탄의 나라가 서겠느냐? 그죠? 자기들 편끼리는 죽어도 붙들어 주는 거예요. 자기들 편은. 분별력도 없고 그냥 자기 편이면 그냥 붙들어주는.
그러니까 사탄의 나라가 존재를 하는 거지, 선악을 따지게 되면 사탄의 나라가 존재하지 않잖아요. 귀신은 귀신과 분쟁하지 않는다는 거죠. 귀신과 사탄에 속하고 세속에 속한 모든 세력은 의가 있으면 단합해서 덤빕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보면은 헤롯이나 빌라도나 그렇게 정치적으로 잘 안 맞았어요. 그런데도 예수님 재판하고 죽이는 데는 단합을 한다. 제사장, 그 다음에 타락된 정, 음, 교계, 바리새인들, 로마 병정까지 다 단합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오늘날도 교회를 박해할 때에 보면은 종교를 초월해서 단합해가지고 교회를 박해를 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라도 예수님 생각하고 항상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흔히들 그러잖아요. 야, 우리가 에? 공산당이나 사회주의를 왜 교회가 싫어하냐 그렇게 얘기를 하죠. 왜 교회를 싫어, 교회가 싫어합니까? 그들은 우리 종교를 보면서 아편이라고 그래요. 음? 굉장히 잘못됐다고 정죄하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영혼의 활동이요, 그 아름다운 그런 신앙생활을 그렇게 잘못 보다가 보니까 그 세력이 점점 커지다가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고귀한 신앙의 표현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 육중심으로 짐승처럼 끌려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냥 싫어하는 게 아니라 생명을 바쳐 싫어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굉장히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보십시오. 어떤 나라에서는 교회가 폭파되고 어떤 나라에서는 성경책을 가지고 갔다고 해서 벌을 받고 세례받았다고 해서 어? 죽임을 당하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오늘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해서 어떤 환경 속에서라도 흔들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보니까 안전하게 살려면 강자로 무장해야 된다 그랬죠.
안전하게 살려면 강자로 무장해야 된다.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의 집을 지킬 때에는 그의 소유가 안전하되, 그런 말을 하지요. 안전하되. 여러분, 안전하게 살길 원하십니까? 원하세요? 원하세요? 그럼요. 여러분 원하십니까? 강한 자로 무장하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이 보면은 너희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이 되든지 기도를 받고 변화가 될 때에 응답된 그것만 기뻐하는 게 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생각하고 기뻐해라. 우리는 흔히 뭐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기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그렇게 기쁜 게 아니라 신분의 변화가 된 것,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게 된 것을 기뻐해야 된다. 그런 말을 하죠. 귀신이 쫓, 귀신이 쫓아냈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미 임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 믿고 병 고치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줄 알고 병난 것보다 신자된 걸 더 기뻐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강한 자가 무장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의 소유가 안전하다. 강한 자, 세상에 가장 강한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잖아요. 예수님이고 성령님이잖아요. 바로 모세가 강한 사람이 됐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왜? 하나님은 얼마나 강하냐? 신을 벌, 벌주고 영계를 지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사무엘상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법궤를 뺏어가지고 다곤 신전에 갖다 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랬더니 밤에 하나님이 다곤 신에게 그만 벌을 내려가지고 신전에 세워놨던 신이 넘어져가지고 목이 부러지고 손목이 다 잘라지고 몸뚱이만 남았습니다. 그런 내용이 사무엘상 오 장에 쭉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으로 무장을 하게 되면 사탄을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가든지 예수님으로 무장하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예수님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 사도는 로마서 팔 장에다가 이런 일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게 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아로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누가 우리를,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어, 정죄하리요? 라고 얘기해요. 누가 정죄하리요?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라고 하는 말씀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기 때문에 우리는 죽어도 실패하지 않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천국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 동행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요즘 그러잖아요. 아, 우리 대한민국이 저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하고 한미 공조가 잘 됐으면 좋겠다. 왜 그럴까요? 왜 그들 많은 사람들이 그럴까요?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청교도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대륙에 가가지고 세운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 헌법의 기초는 뭡니까? 네, 헌법의 기초는 성경을 기초하려고 노력했어요. 대통령이 세워질 때는 성경 앞에서 손을 얹고 다짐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겠다. 그런 거예요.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여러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자유스러운 나라를 세계에서 제일 힘센 나라로, 경제대국으로, 군사강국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라 강자들하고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잘 있으면 옆에서 믿음 없고 신앙생활 못하게 하는 나라 사람들이 공격을 안 해올 것이니까 우리는 그 안에서 공조하면서 잘 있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 자녀들까지라도 힘센 나라, 신앙 있는 나라하고 같이 잘 사는 게 좋겠다. 그거 모두가 다 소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한미 공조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아니, 우리가 뭐 미국을 위해서 공조합니까? 미국을 위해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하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공조하자고. 이거 국군이 싸우는 거 우리 아이들 가서 싸우는 것보다 미국 사람들이 와서 싸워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지켜주는 거 감사. 그것도 모르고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사상이 어떤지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강자와 함께 하고 좋은 사람과 함께 하고 여러분들도 강자와 함께 하면 약자가 못 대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강자, 여기에 강자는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님이고 또 이 땅에서 좋은 사람은 예수 잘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말아요. 뭐 한미 공조 얘기를 하면 아, 저 사람이 뭐 보수니 진보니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아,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온 후손들이 좋은 나라 보호받으면서 살길 원하는 마음에서 저렇게 말씀하누나 생각을 하고 할렐루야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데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바울 사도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에 믿지 않, 믿기 전에 자기가, 자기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아래 있었다. 그렇게 얘기하죠. 공중의 권세 잡은 악의 세력 안에 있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난 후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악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안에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권세는 악의 세력이에요. 악의 세력이에요. 늘 피조물을 지배하고 사람을 지배하는데 이 영은, 영의 특징은 뭐냐 하면 거짓말하는 영입니다. 거짓말 많이 해요. 짐승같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악해요. 그러나 성령의 역, 역사는 거룩한 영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영을 가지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항상 예수님과 함께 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내가 과거에 은혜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은혜가 떨어졌네. 그러면 안 돼요. 내가 과거에 많은 축복을 받고 병고침 받았는데 지금은 내가 신앙이 떨어졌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다시 도질 확률이 많다는 겁니다.
여기에 또 보면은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중간은 없습니다. 함께 하든지 반대하든지. 또 나와 모으지 않는 사람은 뭐냐? 해치는 자라. 해치는 자가든지 모으는 자든지 중간은 없습니다. 빛이 아니면 어둠이. 주님이 그런 말씀을 했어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제자이면서 그 자리에서 충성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굉장히 실망을 주는 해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또 함께 모으지 않으면 해치는 자가 되고 함께 하지 않으면 반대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중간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직분자가 돼서 아니면 우리가 돼가지고 나는 중립이야 가만히 있으면 그건 잘못하면 반대자가 되고 해치는 자가 될 수 있어요.